2화 깊어지는 밤의 속삭임. 다음 날 아침 김민수는 숙소에서 일어나 창밖을 보았다. 도쿄의 하늘은 맑았지만 그의 마음은 어제의 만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업무 미팅을 위해 서둘러 준비했다. 파트너 회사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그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다. 미키 씨, 오늘도 그 가게에 있을까? 호기심이 피어올랐다. 오랜 회사 생활 동안 그는 항상 일상에 충실했지만 이제 퇴직 후의 자유가 이런 예상치 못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듯 했다. 미팅은 순조로웠다. 새로운 사업 파트너와의 대화에서 민수는 자신의 아이디어를 열정적으로 설명했다. 우리 사업은 안정성과 혁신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물들어 있었다. 미팅이 끝난 후 동료 박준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준호 씨, 여기 도쿄 분위기 좋네요. 업무도 잘 풀렸어요. 준호는 웃으며 대답했다. 민수 형, 조심하세요. 낯선 데서 무슨 일 생길지. 그래도 재미있게 다녀오세요. 업무를 마친 민수는 숙소로 돌아가지 않고 발걸음을 이자카야로 돌렸다. 가게 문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그를 맞이했다. 미키는 카운터 뒤에서 손님을 맞이하던 중 그를 발견하고 미소를 지었다. 민수 씨, 오늘도 오셨어요? 업무 어땠어요? 그녀의 한국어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였다. 민수는 자리에 앉으며 웃었다. 네, 잘 끝났어요. 미키 씨 덕에 어제부터 기분이 좋아졌어요. 오늘도 맛있는 거 추천해 주세요. 미키는 메뉴판을 가리키며 설명했다. 이거 신선한 생선 구이예요. 한국 사람들 좋아할 거예요. 같이 먹어요. 그녀는 자신의 사케 잔을 옆으로 밀며 앉았다. 식사 중 대화는 어제보다 더 깊어졌다. 민수는 사업의 고충을 털어놓았다. 퇴직 후 혼자서 하다 보니 불안해요. 가족도 걱정하고. 미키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나도 그래요. 딸 키우면서. 하지만 만남이 위로가 돼요. 당신처럼 솔직한 사람 오랜만이에요. 가게가 문을 닫을 무렵 미키가 제안했다. 오늘 내 집으로 갈래요? 더 이야기 나눠요. 도쿄 밤거리 산책도 해요. 민수의 심장이 빨리 뛰었다. 정말요? 괜찮을까요? 미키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 따라와요. 둘은 가게를 나서 도쿄의 야경을 걸었다. 네온 불빛이 반짝이는 거리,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미키의 손이 스치듯 민수의 팔을 건드렸다. 그 접촉에 민수는 전율을 느꼈다. 미키 씨, 당신 삶이 궁금해요. 어떻게 이렇게 강해지셨어요? 미키는 속삭이듯 말했다. 고난이 많았어요. 하지만 사랑했던 사람들 덕에 이제는 새로운 만남을 소중히 해요. 그녀의 눈빛에 깊은 감정이 스며 있었다. 작은 아파트에 도착하자 미키는 차를 내오며 앉았다. 방 안은 아늑한 조명으로 물들어 있었고 공기 중에 그녀의 은은한 향기가 맴돌았다. 대화가 깊어지며 미키가 가까이 다가왔다. 민수 씨, 피곤해 보이네. 어깨 풀어줄까? 그녀의 손이 민수의 어깨를 부드럽게 어루만졌다. 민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미키 씨, 나 같은 늙은이한테. 하지만 미키는 그의 말을 막으며 입술을 포개었다. 늙지 않았어요. 따뜻하고 강해요. 그 키스는 부드럽게 시작해 점점 뜨거워졌다. 미키의 손이 민수의 등을 따라 미끄러지며 억눌렸던 욕망을 깨웠다. 그녀의 몸이 민수에게 기대오며 피부가 스치듯 닿았다. 민수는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고 그 부드러운 곡선을 느꼈다. 미키의 숨결이 그의 귀에 속삭였다. 느껴봐요. 이 순간을. 둘의 몸이 스르륵 얽혔다. 미키의 손길은 세심하고 능숙하게 민수의 피부를 탐험했다.
그녀의 입술이 목덜미를 따라 내려가며 뜨거운 흔적을 남겼다. 민수는 가슴이 터질 듯한 설렘과 함께 그녀를 끌어안았다. 미키의 몸이 그의 위로 포개지며 부드러운 파도가 밀려왔다. 그녀의 움직임은 리듬감 있게 민수를 절정의 물결로 이끌었다. 미키. 민수가 속삭이듯 불렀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더 가까이 와요. 밤은 길었고 그들의 연결은 여러 번 깊어졌다. 미키의 세심한 배려가 민수의 몸을 휘감아 잊힌 쾌감과 감정의 폭발을 가져왔다. 피부가 맞닿는 열기, 서로의 심장 소리가 방 안을 채웠다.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둘은 서로를 탐닉하며 시간을 보냈다. 민수는 미키의 품에서 지친 몸으로 누워 이 순간의 황홀함을 느꼈다. 이게 꿈인가? 그의 마음은 평화로웠다.